안녕하십니까. 인생은 도전, 도전하는 인생이 아름답다. 여러분의 인생도 멋진 도전의 인생 되시기를 축원드립니다. 자, 지금 이제 이메일로 보내주신 질문이에요. 자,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전기산업기사, 소방설비 산업기사, 전기 쪽이죠. 두 가지 자격증을 갖고 있는 막 졸업한 25살 청년입니다. 25살인데 졸업을 하셨다면 군대를 안 갔다 오신 건가요? 아, 전문대 졸업 후. 아, 군대 갔다 오시고 전문대 졸업 후. 네, 알겠습니다. 그래서 산업기사가 되신 거군요. 네. 자, 전문대 졸업 후 PLC 엔지니어에서 전기 경력을 쌓으려 회사에 들어갔지만 주 7일 근무와 잦은 야근에 한 달 만에 퇴사했네요. 자, 전기인데 주 7일은 제가 주 6일은 많이 들어봐요. 주 7일도 있나 봐요. 주 6일은 많이 봤어요. 토요일 뭐 거의 없다고 얘기는 들었으니까. 자, 잦은 야근. 근데 전기 작업은 밤에 못하게 돼 있지 않나요? 네, 잦은 야근에 한 달 만에. 네, 일단은 네. 그래서 시설관리에서 경력을 쌓고 이직을 하고 싶은데 대부분 계약직만 채용이어서 만약 1년 계약직으로 근무하면 1년 경력이 인정될까요? 시설관리 말고도 추천해 주실 만한 게 있다면 조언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전기 경력 쌓고 싶습니다. 하셨습니다. 자, 지금 걱정은 이 걱정이신 것 같아요. 이분이 지금 약간 이렇게 알고 계신 것 같아요. 그러니까 2년의 경력이 있어야 무제한이 풀린다. 그러니까 그 발전기 그 저기죠. 킬로와트. 예, 전력량이죠. 전력량이 무제한으로 풀리는 거가 2년이 이제 경력이 있어야 되는데 이거를 한 곳에서 2년을 다 있어야 되는 걸로 알고 계신 것 같아요. 근데 아닙니다. 예, 여기서 1년 있고 저기서 1년 있어도 되고 여기서 6개월, 저기서 6개월, 여기서 6개월, 여기서 6개월 토탈 2년 되면 됩니다. 예, 상관없어요. 이거는 전부 어디에 찍히냐면 전기기술인협회에 경력 수첩에 찍히거든요. 이게 이 사항이. 예, 그래서 이 사항으로 인정을 받는 거기 때문에 1년을 뭐 한 군데서 1년 있으면 그 다음에 1년 다른 데로 가야 돼. 그러니까 계약직이니까 이제 1년 만에 그만두게 될까 봐 지금 걱정하시는 것 같은데 괜찮습니다. 그리고 시설관리 쪽에서 보통은 3개월 수습을 하잖아요. 3개월 수습. 이거를 수습을 지나고 그 다음에 9개월 해가지고 1년을 맞춰서 계약을 하죠. 그 다음에 1년을 또 계약하고 이런 식으로 하는데 보통 3개월 넘어가서 9개월 갔는데 1년에서 끝난다. 그럼 여기서 뭔가 굉장히 잘못한 거예요.
예, 웬만하면은 그냥 가요. 네, 웬만하면. 여기서 진짜 밉보이거나 찍히거나 막 이러지 않는 이상. 네, 그러니까 뭐 그렇게 2년을 가셔도 되고 안 돼서 한 1년이다 그러면 제가 말씀드렸죠. 1년 경력 딱 쌓고 나면 갈 곳 많아진다고 그랬죠. 네, 갈 곳 많아져요. 거기 가서 또 1년 쌓으시면 돼요. 그러면 2년 다 채워가지고 경력 만드시면, 네, 충분히 됩니다. 그래서 지금 이분 걱정이 그것인 것 같아요. 만약 1년 계약직으로 근무하면 1년 경력이 인정될까요? 네, 인정됩니다. 네. 그리고 시설관리 말고도 추천해 주실 만한 곳이 있는지, 대부분 계약직에서. 예. 이건 얘기가 된 거죠. 네, 요 질문 얘기가 된 거고, 시설관리 말고도 추천해 주실 만한 게 있으면 조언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저는 근데요, 전기공사 지금 20대라고 하셨잖아요. 25살이라고 하셨잖아요. 아유, 팔팔하신데. 네, 전기공사 쪽으로 도시는 걸 더 추천을 드려요. 네. 왜 그러냐면 제가 저한테 이제 전기 쪽 분야에 대해서 사업이랑 여러 가지 알려주신 그분, 예, 제 지인분이 전기공사를 엄청 추천하셨어요. 예. 여기를 나와야만, 예, 그런 사업을 할 때 필요한 이런 능력들이 생긴다. 예, 뭐 자세히 구체적으로 말씀 안 드리겠습니다, 저도. 예. 근데 이제 그런 것들을 얘기를 하셨어요. 그래서 저도 전기기사 따면은 뭐 나이 때문에 안 되면 모를까 웬만하면 공사 쪽 가려고 그러는데 이분도 얘기하셨어요. 전기기사 따면은, 예, 공사 쪽 가는 거는 어렵지 않다. 예, 그래서 뭐 한 1년 정도만 고생해도 충분히 이제 그 뒤로 사업을 할 수 있는, 예, 그런 능력이 생긴다. 물론 그렇다고 해서 사업을 한다는 것이 이제 여러분들 아시겠지만 사업은요, 전기 쪽 사업 말하는 거죠. 네. 전기 쪽에서 사업 들어가는 거는요, 개인 사업자를 말할 거예요, 보통. 근데 이 개인 사업에 대한 요구하는 그 여러 가지의 요소들은 굉장히 많아요. 근데 그 중에 가장 중요한 건 전기죠. 예. 전기에 관한 것들이 돼야지 나머지가 되는 거죠. 예를 들어서 영업이 필요하고 영업력 필요하고요. 그리고 경영 필요하죠. 경영. 세무 필요하겠죠. 이런 거 뭐 외주 준다고 해도 어쨌든 이런 것들이 있는데 가장 중요한 메인 있죠. 메인. 메인이 전기잖아요. 어쨌든. 요거를 하려는 능력이 되려면 얘네들은 차치하고 나도 누구한테 맡기든지 아니면 나중에 배운다 하더라도 얘가 되어 있어야 뭔가를 하겠죠.
이런 거를 배우기 위해서는 전기공사 쪽으로 가는 게, 예, 공사로 해서 뭐 공기업의 공사가 아니라, 예, 그 전기공사 쪽, 예, 그쪽을 하는 쪽을 가시는 거를 그분이 많이 추천을 하셨어요. 저한테도. 그래서 저도 나중에 전기기사 따서 그쪽으로 가볼 생각이에요. 예, 뭐 할 수 있을지 없을지는 이제 그때 가서 판단해보고, 예, 뭐 그런데 이제 이분 말씀으로는 주 7일 야근, 그래서 뭐 한 달 만에 퇴사했다고 하셨는데, 그러게 저 주 6일은 들어봤는데 주 7일까지 한다는 줄은 몰랐어요. 근데 그런 데도 있고 아닌 데도 있을 겁니다. 예, 그리고 전기공사에서 전부 다 이제 아마 야근이 있었다는 얘기는 주로 행정직이나 이제 좀 실내에서 할 수 있는 일이 많은 거가 아닐까 싶기도 하네요. 어쨌든 뭐 이렇게 이러이러한데, 예, 저는 약간 각오는 사실 하고 있어요. 근데 가서 좀 보면은 금방 될 것 같아요. 예. 제가 그 다른 거는 모르는데 제가 그걸 잘해요. 어느 집단에 딱 들어가잖아요. 그럼 이 집단에서 무슨 일이 일어난지를 계속 옆에서 관찰하고 체크를 해요. 예, 그래서 아, 여기가 어떻게 돌아가는구나를 파악하는 게 굉장히 빨라요, 제가. 그러다 보니까 전기공사 쪽 가면은 아, 배워야 될 게 뭐고 내가 해야 될 게 뭐고 거기서 뭐뭐가 돌아가는구나, 이거를 캐치해서 나오는 게 제 목표입니다, 사실. 예. 25살이면은 이런 데서 좀 해가지고 좀 배우고 시설 관리는 나중에 와도 괜찮다고 봐요. 25부터 시설 관리에 가버리시면, 아, 글쎄요. 썩 추천은 저는 안 해드려요. 추천 안 합니다. 아, 비추라고 하죠, 보통 이런 걸. 예. 저는 시설 관리에 이런 이른 나이에 오시는 거 별로 추천 안 드리고요. 예, 웬만하면 할 수 있는 거를 충분히 해보시라고 말씀드리고 싶고요. 옛말에 틀린 거 하나도 없다고 하듯이 젊어서 고생은 사서도 한다고 하죠. 뭐 요새는 말이 바뀌었나 어쨌든 그건 모르겠고요. 저도 꼰대이기 때문에, 라떼이기 때문에 <laughs> 라떼는 그랬어요. 예, 젊어서 고생은 사서도 하듯이, 예, 사서 하시는 고생이 내게 정말 큰 경력과 도움이 된다고 저는 믿습니다. 그렇게 경험이 나를 살린다고, 또 경험이 나를 만든다고 그렇게 생각을 하기 때문에 제 조언은 그렇습니다. 젊을수록 고생한 데 가서 제대로 배워보는 것, 그것도 저는 분명히 좋다라고 생각합니다.
자, 제 말이 진리일까요? 아닐까요? 네, 제 말은 진리가 아닙니다. 제 생각일 뿐입니다. 그러니까 여기다가 그거는 네가 몰라서 어쩌니 저쩌니 이런 댓글 다시는 분들 계시잖아요. <laughs> 가끔 보이시죠? 그런 악성 댓글 다시는 분들. 네, 다셔도 상관 안 합니다, 저는. 네, 왜냐면 저도 알아가는 과정이고 저도 들은 얘기 여러 가지 종합해가지고 말씀드리는 거기 때문에 제가 틀릴 수도 있어요. 네. 근데 제가 틀려도 참고를 해볼 만은 하잖아요. 그죠? 저는 이렇게 믿고 있으니까 또 다른 사람 얘기도 한번 들어보시고 그러면서 판단을 하면 될 것 같아요. 네. 어쨌든 여기에 대해서 조언. 이거는 저에게 말씀하신 거예요. 제 조언은 그렇습니다. 젊었을 때 그런 데서 고생도 해보시고, 아, 이런 게 인생이구나 배워보시고, 그러면 내가 잘하는 데 도움이 되면 도움 됐지 그게 손해가 될 건 아니라고 저는 생각해요. 자, 세대의 <laughs> 생각이 차이가 있다면 그건 제가 어쩔 수 없습니다. 저는 50대 초반이라서 저도. 네. 도움이 되셨으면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길 부탁드리겠습니다. 함께 하신 여러분 감사합니다.